사실 제가요, 경산 단오제, 사실 오늘 자인 단오제 처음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너무 어마어마하게 많이 오셨어요. 오늘 아마도 지금까지 우리 어, 자인 단오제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지만 최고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잘 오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오빠, 같이 빨강이네? 우리 커플이야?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표정을 보니까, 우리 언니 오빠 엄마 아버지 표정을 보니까 너무너무 즐거워하시고 너무너무 행복하시고 어, 오늘 이 시간을 정말 마음껏 즐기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김혜연 들고 오빠 일어나서 뒤에도 좀 보여줘. 뒤에도 따라하게. 어, 일어나 봐봐. 어, 저렇게 하고. 어. 그러니까 오빠는 진짜 신세대다. 난 그거 어떻게 할지도 모르는데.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멋진 축제에 함께 할 수 있는 영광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역시 가수는 노래를 잘 선택해야 돼. 저만 하겠어요? 서울, 대전, 대구, 경산 찍고, 서울, 대전, 대구, 자인 찍고, 아하. 첫 번째도 경산, 두 번째도 경산, 자인이 최고랍니다. 노래는 이래야 돼. 이래야지 히트가 돼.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는 제 노래 중에서 엑기스만 모아보겠습니다. 제 노래 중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셨던 노래, 오늘 분위기 딱 노래 뭐 있죠? 유리구두. 제 노래 중에서 우리 언니들이 엄마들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유리구두라고 합니다. 오늘 세 곡 한번 신나게 한번 가볼까요? 박수 소리 좋아합니다. 함성 소리로 할게요. 즐기세요. 유리구두 갈아 신고 유리구두 갈아 신고 툭툭 버리고 간 사람 하루에 둘 정들었나요? 사랑한 세월이 그 얼만데 떨어진 구두 벗어버리듯 그리 쉽게 갈 수 있나요? 나만은 결코 아니가리라 아니 갈 줄 믿었는데. 자, 다같이 큰 소리로 갈 때는 바람 앞에 흔들려 사랑은 누군가의 했대요. 사랑은 유리구두 갈아 신고 유리구두 갈아 신고 툭툭 털고 간 사람. 박수 많이 받고 사랑 많이 받고 가는 그날 밤 꼭 한 놈씩 생겨. 그래서 오늘 집에 안 들어가려고 해요. 더 이상 생기면 저희 엄마, 저희 시어머니가 애 내 키워주고 계시는 기절하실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 오늘 노래집, 어, 노래도 하면서 여러분들의 눈빛을 보니까 정말 노래는 사실 삼십 년 동안 했기 때문에 뭐 기본적인 베이스가 이제 연습이 다 돼 있잖아요. 희한한 재주가 생겼어. 시끄러운 와중에 여러분들이 하는 대화 소리가 다 들려. 아까 그러잖아. 잘한다. 이쁘다 그랬어, 안 그랬어요? 그렇지, 그치? 오빠 섹시하다 그랬어, 안 그랬어? 했지, 안 했어? 했지? 그, 이제 말도 필요 없어. 뭐예요? 애가 넷이라고. 이? 그니까 난 이게 뭔지 몰랐어, 이게. 주먹질을 막 해요. 김혜연이가 노래하는데 멀리서 막 언니 오빠들이 막, 막 주먹질을 해서 아, 이게 뭐지, 내가 뭐지 실수를 했나 그랬네. 이게 뭐냐면 얼굴이 조망만 하다고. 아예 다 알아들었지. <laughs> 좋습니다. 저 오늘 노래하는 와중에 열심히 사진을 찍고 계신 우리 언니 오빠들을 위해서 얘들아, 어, 놀면 뭐하니 사진 찍어야지. 자, 남는 건 사진밖에 없어. 자, 이쁘게. 자, 물병 좀 잠깐 내려놓고. 자, 하나, 오빠를 위해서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하나 더? 이쪽, 그래. 사실은 여기는 명당 자리잖아. 요건 귀퉁이 자리 해가지고 콕 보려고 먹을게. 자, 언니를 위해서. 자, 이번에는 섹시하게. 어, 괜찮아, 천천히 해. 자, 하나, 둘. 넌 뒤토가 자신 있니? 그래, 넌 뒤태로 해라. 하나, 둘, 셋. <laughs> 감사합니다. 사실 오늘 제가 어, 가지고 있는 옷 중에서 제일 얌전한 옷이에요. 어, 왜냐면 다음 무대 주제로 올라오신 김연자 선배님께서 어, 옷 의상 스타일이 저랑 좀 비슷한데 어, 제가 후배다 보니까 언니를 더 아름답게 돋보이기 위해서 저는 아주 심플하게 입고 왔습니다. 어, 괜찮죠? <laughs> 좋아요. 오케이? 뭐 연주 언니가 좀 기다리든지 말든지. 친하거든요. <laughs> 자, 이번에는요, 그러면 오늘 쭉 뵈니까 사실 제 노래도 좋은데 어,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언니 오빠 엄마 아버지가 귀에 익으신 노래들이 더 좋을 것 같아서 어, 아마도 긴 메들리는 우리 연주 언니가 할 것 같으니까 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여자의 일생 봄달은 간다 두 곡을 제가 혼자 부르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언니 오빠 엄마 아버지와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야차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면서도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야차게 일생. 감사합니다. 예쁘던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오늘도 걸음 씹어가며 산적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꽃이 피면 다시 웃고 꽃이 지면 다시 울던 알뜰한 그 맹세 봄날은 간다. 꽃이 피면 다시 웃고 꽃이 지면 다시 울던 알뜰한 그 맹세 봄날은 간다.
앵콜 좀 잔 것 같기도 하고. 제가요, 제가요, 어, 앵콜 하지 마세요. 그런데 왜 하셨어요? 연지 언니 기다리고 계시는데 언니 어쩔 수 없이 한 곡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자, 마지막은요, 어, 우리 여러분들께 건강을 드리는, 기를 드리는 마지막 노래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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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잘 받으셔야 돼요. 다산의 길을 받으시면 안 돼요. 아셨죠? 건강의 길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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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빠샤! 그 하나, 둘, 거칠은 발판으로 달려가자. 아이샤 아이샤 젊음의 태양을 마시자. 아이샤 아이샤 부산보다 찬란한 무지개가 살고 있는 저 언덕 너머에 내일의 희망이 우리를 부른다. 자, 준비했어. One, two, three, four. 젊은 그대 잠 깨어나. 하하. 젊은 그대 잠 깨어나. 하하. 하하. 사랑스러운 젊은 그대, 하하. 태양 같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바라는 맹도는 휘날린 날개처럼 우리들의 마음은 하늘로 날아가요. 서로 다같이 웃으면서 밝은 내일의 꿈을 키며 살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영원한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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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여러분 예. 좀 작아. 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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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저. 어, 영원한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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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여러분 예. One more time. 이저 이저 이저. 어, 영원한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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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다 같이 한 번 더. Last last. 어, 영원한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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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예! 정말을 믿어 박수로. 빗내리는 호랑서 마음의 열차에 흔들리는 저창 넘어 으쌰으쌰 으쌰으쌰 눈물 흐르고 내 눈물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다같이 깜빡깜빡 헤매하 그였었네. 그때마다 다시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울어들었네. 만날 수 없어도 잊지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어머나 만날 수 없어도 잊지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경산 자인 단오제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의 좋은 기운 듬뿍 받고서.